어디 보자요. 거긴 축구 선수잖아. 들락날락이 아니고. 엄마, 들락날락!
어.
이 스틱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세나 여기 줄 서야 되나 보다. 아, 가자. 핑크색. 자, 이렇게 해서 색칠해봐. 양신발 벗고 이거 옮길 수 있나 봐. 어.
나 무서워.
야. <laughs> 내가 어떻게 내려올 거야?
아, 이게 재밌네.
우리 여기 보자. 혹시 색깔별로 그림.
오, 그거. 와, 계란처럼 생겼어. 세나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색칠 안 돼 있다.
그냥 따당.
빨강. 여기 있어. 자, 여기. 자.
엄마도 같이 그려.
그래.
엄마는 어떤 거 할 거야?
심장이라서 빨간 색깔이야? 아, 저 유리 위에 그려져 있는 거야?
음.
네, 좋아. 저기 가볼까? 들어가 볼까, 세은아? 뭐 하나 마실래, 세은이? 세은이 뭐 마실래?
아니,
저기 음료수, 뽀로로 음료수 같은 거 있어, 세은아.
그래?
어.
나는 여기 포도맛 이게 이거.
원샷.
나 아까 전에 할아버지 키즈파페에서 물 다 마셨다?
진짜?
어.
어. 그 이번에도 이거 다 마실 거야?
응.
어.
근데 이거는
추차.
스타트 버튼 눌러야 될 것 같아, 세나. 와우. 셀피 드로잉. 둘, 셋, 2, 1.
어, 사람들이 다 하고 있네?
저기 좀 누워 있을게.
근데 세은아, 너 너무 가까이 보는 거 아니니? 좀만 뒤로 가라, 야.
아, 딸기. 아유, 한글이. 아유, 한글이. 아유, 한글이.
그냥 밖으로는 던지면 안 된다. 자, 좋아.
오! 세은이 폭죽 터뜨렸어. 오! 한 번 더 굴려! 얼짜! <laughs>
아, 옮기게 세연이.
성을 만든대. 오, 또 힘세다. 자, 이제 어떻게 내려와요?
그래, 여기 앉아서.
앉아서.
무섭지만.
무섭지만 용기를 내서. 오!
성이 무너지려고 해.
이제 이거 마치는 시간이래.